Marc Chagall이 천구백오십육 년에 그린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궁전 옥상에서 목욕 중인 밧세바를 바라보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온 군대가 암몬의 수도 랍바에서 싸울 때 다윗 왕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왕궁 지붕 위에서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광경을 보게 되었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다윗은 사람을 보내 그녀가 누구인지 알아보게 하였는데 충성스러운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는 여자였습니다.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 그 여자를 데려오게 하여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였습니다. 얼마 후에 그 여자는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 사람을 보내 그 사실을 다윗에게 알렸고 다윗은 전쟁 중에 있는 우리아를 급히 소환하여 어떻게 하든 밧세바와 잠자리를 같이 하게 하여 잉태한 자신의 아이를 마치 우리아의 아이인 것처럼 꾸미려 했습니다. 그러나 충성스러운 우리아는 지금 전쟁 중이며 여호와의 궤도 그들과 함께 있는데 어찌 내가 집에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아내와 같이 잘 수 있겠습니까? 라며 자신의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이런 충성스러운 부하의 말을 듣고 다윗 왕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 회개하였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는 자신의 계략이 수포로 돌아가자 다윗은 더 악한 계략을 꾸밉니다. 이렇게 성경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과정을 뼈아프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렘브란트의 스승 피터 라스트만의 천육백십구 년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요압 장군에게 전해주라고 우리아에게 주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편지의 내용은 놀랍게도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격전지에 투입시켜 최전방에서 싸우게 하고 다른 병력은 후퇴시켜 그가 거기서 죽게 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아는 자신의 죽음을 재촉하는 편지를 자신이 직접 배달하리라고는 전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이 같은 사실을 역이용한 것입니다. 라스트만의 그림을 보시면 다윗 왕은 자신의 몸을 어색하게 뒤틀은 채 자신의 인장을 찍은 편지를 붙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심은 있는지 우리아의, 우리아와 직접적으로 눈을 맞추지 못한 채 옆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우리아는 용사답게 무릎을 꿇고 다윗의 편지가 어떤 내용인지 모르는 채 충성스럽게 받아 요압 장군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결국 요압 장군은 다윗의 지시를 따랐고 우리아는 전사합니다.
렘브란트가 천육백오십 년경에 그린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다윗에게 한 전령이 우리아의 죽음을 보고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뒷짐을 지고 아무 감정 없이 전령이 들고 있는 우리아의 죽음을 알리는 전투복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원수의 아들에게도 은총을 베풀었던 다윗이 어찌 이리도 교활하고 가증스러우며 잔인하고 살인까지 저지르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간음죄를 은폐하려는 다윗의 계략은 잘 진행되는 듯합니다. 그러나 휘장 뒤에서 나단 선지자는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차마 이 꼴을 볼 수 없어 눈을 감고 있습니다. 렘브란트가 천육백오십오 년경에 그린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 앞에서 그의 잘못을 알려주고 있고 다윗 왕은 자신이야말로 대역 죄인인 것을 깨닫고 큰 충격에 휩싸이는 장면입니다. 정욕에 눈이 멀은 다윗 왕이 자신의 죄를 은폐하기 위하여 요압에게 편지를 보냈듯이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전령으로 보내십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심지어 죄까지 범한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왜 먼저 찾아오시는 것일까요? 만약 하나님께서 인간을 찾지 않으셨다면 인간은 여전히 죄와 절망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나단 선지자는 여호와의 보내심을 받고 다윗 왕에게 가서 그의 권세 앞에 굴하지 않고 말씀을 전합니다. 어떤 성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양과 소를 아주 많이 가진 부자였고 다른 한 사람은 자기가 사서 기르는 어린 암양 한 마리밖에 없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암양은 온 가족의 애완동물이 되어 식구들과 함께 같이 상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인은 마치 자기 딸처럼 그 양을 부둥켜 안고 귀여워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부잣집에 손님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그 부자는 자기의 양과 소는 아까워서 잡지 못하고 한 마리밖에 없는 그 가난한 사람의 암양을 빼앗아다가 그것을 잡아서 손님을 대접하였습니다. 이때 다윗은 크게 격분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지만 누구든지 그런 짓을 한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한다. 그는 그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그런 짓을 했으니 그 새끼 양의 네 배를 그에게 배상해 주어야 한다. 바로 그때 나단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 다윗의 손에서 너를 구출해 내었으며 다윗의 궁정과 그의 처들을 너에게 주었고 또 이스라엘과 유다를 너에게 맡겨 다스리게 하였다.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다면 내가 너에게 더 많은 것을 주었을 것이다. 그런데 어째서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너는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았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처로 삼았으니 칼이 네 집에서 영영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내가 네 집안에서 너에게 미칠 화를 불러일으키고 또 네가 보는 앞에서 네 처들을 너와 가까운 사람에게 주겠다. 그가 밝은 대낮에 네 처를 욕보일 것이다. 너는 그 일을 몰래 해치웠으나 나는 이 일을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보는 앞에서 대낮에 행할 것이다. 그러자 다윗이 나단에게 자백하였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래서 나단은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왕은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하여 여호와의 원수로 크게 비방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의 낳은 아기가 정녕 죽으리이다. 시편 오십일 편은 이때 다윗 왕이 뉘우치고 지은 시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우리를 회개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 크신 사랑과 우리의 죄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찬양합니다.